전도사님이 들려주는 성경 이야기. 솔로몬. 다윗은 아들 솔로몬에게 늘 말했어요.
솔로몬아, 너는 하나님 말씀을 잘 따르거라.
세월이 흘러 다윗이 나이가 들어 죽었어요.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세 번째 왕이 되었어요. 어느 날 솔로몬은 꿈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.
솔로몬아, 무엇이든지 원하는 것을 말해보거라.
솔로몬은 부귀 영화를 구하지 않았어요. 하나님, 저는 좋은 왕이 되고 싶어요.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는 지혜를 주세요. 하나님은 솔로몬의 소원을 듣고 너무 기쁘셨어요. 욕심을 부리지 않는 솔로몬을 보시고 하나님이 지혜와 재물도 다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. 지혜로운 판단을 내려달라고 사람들이 전국에서 몰려왔어요. 어느 날 두 여자가 솔로몬을 찾아왔어요. 여자들은 한 아기를 놓고 싸우고 있었어요. 이 아기는 내 아기야. 아니야, 내 아들이란 말이야, 내 아들. 누가 진짜 엄마인지 도저히 알 길이 없었어요. 지혜로운 솔로몬에게 한 가지 방법이 떠올랐어요. 솔로몬이 말했어요. 아기를 반으로 잘라서 반반씩 나누어 갖게 하여라. 그러자 한 여자가 다급하게 외쳤어요. 아기를 그냥 저 여자한테 주세요. 제발 아기를 해치지 말아주세요. 다른 한 여자가 이렇게 말했어요. 그래요. 차라리 우리 둘 다 아기를 갖지 못하는 게 낫겠어요. 어서 아기를 반으로 잘라주세요. 솔로몬은 누가 진짜 엄마인지 알았어요. 아기를 첫 번째 여자에게 줘라. 진짜 엄마는 아기의 생명을 더 소중하게 여겼던 거예요. 사람들은 솔로몬의 지혜에 또 한 번 놀랐어요. 솔로몬은 지혜로 백성들을 잘 다스리고 하나님의 지혜를 가르쳐 주었어요. 솔로몬 왕은 하나님의 집을 짓고 싶었어요. 돌과 나무로 멋진 성전을 짓고 성전 안은 바닥에서 천장까지 온통 금으로 장식했어요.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전을 지었어요.